네, 안녕하세요. 9085예요. 네.
908.
자, 오늘은요. 네, 제가 슈퍼배드 미니언 러쉬를 해볼 겁니다. 네, 미니언 러쉬를 또 해볼 거고요. 네, 저는 이런 걸 잘하는 거 못한 거 해본 적이 있거든요. 뭐야? 성별. 아, 제가 이제 저는 11살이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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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top, stop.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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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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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yeah, go! Oh, oh, yeah. Stop, stop.
됐다, 됐다. 네, 바로 해볼게요. 다 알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또 해왔거든요. 안녕. 여러분들 해서 자, 이렇게 알아, 알아, 알아. 바로 가볼게요. 이런 건 체험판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죽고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줄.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죠? 구글 게임이네요. 바나나 35개 65개 수집 하나네요. 소리 좀 낮추자. 지도로 들어가서 미니언 체리. 얘는 뭐지? 뭐요? 몇 단계요? 잠깐만요. 아, 일단 해보자. 에이. 아니. 예. 과일 한 개만 있어. 아, 아직 이쪽이구나. 응.
네, 여러분들 이거 뭐지? 이거 플레이 해보실 수 있어요. 핸드폰에 들어가면 이제 이쪽으로 가보세요. 핸드폰으로 가보시고 이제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또 이제 슈퍼배드라고 치면 네, 이게 슈퍼배드 그 미니언 캐시가 나오는데 네, 그걸로 들어가면 할 수가 있습니다. 2단계도 3개 바꿔 할게요. 옆으로 꺾어주시고요. 옆으로 꺾고, 과일 수집 완료. 바나나를 150개를 수집하래요. 150개 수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벌써 250개 수집하려네요. 네, 250개 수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왔다리 갔다리 해볼게요. 오, 성공했노? 실패네. 계속 가도록 하고. 230m 달리래요. 저는 바나나 욕심이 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바나나를 먹으면 뭐가 좋나요? 350m 다니래요. 500m.
성공. 오케이. 플레이 해볼게요. 아, 이게 자석 같은 역할을 해주네요. 저는 좀 더 안전하기 위해. 바나나 헬기가 어디지? 바나나? 바나나 헬기가 없는데? 오, 잠깐만, 잠깐만. 아, 4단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시간이 없어서 그냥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2편, 2, 3편까지 찍을게요. 네, 2, 3편까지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뭐죠?
아, 이것도 청소기구나. 아, 청소기구나. 아, 맞나. 흡입기. 흡입기가 어디있어? 빨리 찾아야 돼.
인정, 인정.
어야! 네, 그럼 2편에서 만나요.